우선은 서볼게요. 이 제품이 되게 분무기의 거의 한 3분의 1 정도의 분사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되게 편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얹히는 느낌만 들어서 가볍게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 아무래도 레드다 보니까 입술에 되게 강조를 많이 해야 돼서 얇고 깨끗한 피부를 만들어줄 거예요. 카라딘 블링핏 블러 쿠션 사용해볼 건데요. 23호 피넛 버터 사용해볼게요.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이 쿠션을 발라볼 거예요. 브러쉬는 JX 프로페셔널의 012번 사용해볼게요. 012번 이렇게 생겼어요. 내장된 퍼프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긴 위에 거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눈 주위 한 다음에 이 볼때기. 근데 이게 너무 따가워서 잘 안 쓰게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색깔입니다. 이 뒤에부터 다크 브라운 색 사용을 해서 이걸로 채워줄 거예요. 반대쪽도. 눈썹 털을 약간 밝혀줄 거예요. 아무래도 제 머리 아래색이 약간 황토색이다 보니까 너무 어두워도 눈썹이 너무 강조돼 보이거든요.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있는 제품이거든요. 일단은 애쉬빛 나는 거를 사용을 할 건데요. 토니모리 이지터치 케이크 아이브로우 사용해볼게요. 약간 요거 사용해볼게요.
섀도우는 에뛰드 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 팔레트 Will Be Loved 레오 핑크 사용해볼게요. 요 눈에 있는 유분기를 잡을 때 사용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는 와일드 브라운 사용해볼게요. 그 앞에다 이거를 머지 슬림 젤 아이라이너 이걸로 점막을 채워줍니다. 아이라이너 하고 보니까 약간 아이라인이 더 길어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아이라인을 더 빼줄게요. 그 다음에 다크 브라운을 넣어줄 거예요. 블러셔를 할 거예요. 블러셔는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이렇게 깜찍한 톰과 제리 에디션인데요. 앙큼 상큼 앙상들입니다. 요런 색이에요. 너한테만 끌리나 봐 Blossom Cheek예요. 이렇게. 이거는 이 색깔은 약간 펄이 있는 거여서 펄이 없는 톰과 제리 에디션을 사용해볼게요. 브러쉬는 세팅 브러쉬고요. 리얼 테크닉의 402번 사용해볼게요. 발라볼 거예요. 저는 눈 아래다가 블러셔를, 쉐딩은 아까 이 팔레트 있죠? 이 팔레트 이거를 사용해서 발라볼게요. 세일 안 하면 안 살 것 같은. 그다음에 입술인데요. 입술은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무비스타. 이거는 무비스타 에어무스 벨벳 틴트인데 완전 고급스러운 벨벳인데요. 벨벳 느낌이 되게 가벼워서 되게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데 뭔가 단독으로 사용하기는 약간 부담스러운 레드에서 오렌지 레드 같은 느낌이 아닌 약간 핑크 레드 같은 느낌의 레드예요. 손을 사용해서 그 다음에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맥의 레이디버그? 레이디 데인즈, 죄송합니다. A7번, 607번 사용해서 이게 오늘은 할 거예요. 미샤 거 사용할 건 라이트 컬링 올 픽싱 스키니 마스카라 사용할게요. 절대 과하게 하는 편은 아니에요. 다른 거 하나를 바르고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 완성이에요.